하느님 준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왕자님을 말이죠.
야야 얘들아, 언니 자랑 좀 들어줘. 우리 왕자의 목소리 진짜 섹시해. 그 저음 다른 배 진짜
언니 진정해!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서 옆구리에 꼭 붙은 내 애인 꼭 이번 겨울에도 휴일을 알콩달콩 보내야지.
그래도 우리 용용이가 최고야.
하루 종일 멀뚱멀뚱 졸린 눈을 깜빡깜빡 지루한 일상 속에 지쳐가는데 너무 졸려요.
하느님 준 겨울엔 휴가를 보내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그이와 놀 수 있도록 말이죠. 제 애인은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저희는 모두 커플이니까요.
날씨로 추워지는 내 손을 애인이 잡아주니 행복해. 꼭 이번 겨울에는 반드시 애인과 함께 해야지.
제 여보양요 썩은 안주같이 다정하고 착하고 순하고 섬세하고 센스 있는 저한테 꼭 맞는 멋진 사람이에요. 절 많이 많이 사랑해줘서 행복해요.
하루 종일 여기저기 바쁜 몸을 왔다 갔다 정신없는 일상 속에 지쳐가는데 다가올 시린 겨울엔 애인과 함께 할게요. 따뜻하게 내 품에 안겨줄 그런 애인을요.
하나님 내년 겨울도 함께 할게요.
저희는 평생토록 내 곁에 있어줄 나의 사랑과 말이죠. 여러분도 올 겨울에는 꼭 행복하세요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그래도 우리 여보야가 최고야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설아가 가끔 귀엽게 굴어요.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가만히 있어도 귀여운데.
노래가 끝났는데 계속 이어가나요?
우리 용용이는 다정하고 배려심 넘치고 말도 예쁘게 하고 목소리도 완전 내 취향이고 무엇보다 진짜 잘생겼어.
귀여운 제 남자친구 이잭핀을 자랑합니다. 끝!